정산을 한번 해봅시다. 일주일 정산. 자, 미리 쓴 거는 마이너스로 빼놨고요. 마이너스로 빼놨고, 시트가 잘 안 되려나? 자, 오염된 아쿠아의 분노. 지금 시세가 자, 한 21,000원 정도에 팔면 팔리겠네. 21,000원. 21,000원. 그리고 테라가 지금, 오이씨, 테라 왜 이렇게 비싸냐? 7만원? 테라 누가 싹쓸이해 갔나 보네요. <laughs> 7만원. 테라가 7만원 정도고. 자, 오염된 정령들의 분노는 저거 오브타지에서 팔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한, 아그니는 지금 29,000에 2,400개가 들어가 있네요. 28,000에 팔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벤투스가 한 37,500원 정도 한 팔리겠네요. 그리고 자, 대지의 기운. 대지의 기운이 뭐야, 왜 사람들이 안, 누가 다 쓸어갔나? 대지의 기운은 안 없네요. 불의 기운이 지금 어디 보자. 90만원, 90 얼마, 한두 개씩 올려놨네요. 한 110만원 정도에, 110만원 정도에 올려놓으면 될 것 같고. 자, 바람의 기운이 어디 보자. 바람의 기운도 누가 아이템을 만드나 보네요. 왜 이렇게 가격대가 높아졌지? 이것도 한 100만 정도에 올려놓으면, 100만 정도에 올려놓으면 될 것 같고.
자, 물의 기운이 가격대가 어디 보자. 15, 10. 이것도 대략 한 100만 정도 올려놓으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정령의 가호. 정령의 가호. 가호가 100, 105만. 105만. 그리고 에텔스톤. 에텔스톤이 여기다 치는 거구나. 네, 에텔스톤. 에텔스톤이 지금 한 21만 정도의 팔리네요. 21만. 그리고 에텔 아쿠아 마린. 아쿠아마린이 44만. 44만 3천원. 이렇고, 이게 대지기운이 얼마 정도에 팔렸지? 라그나로크 홈페이지에 거래소가 있지 않았나요? 물의 기운이 꽤 비쌌던 것 같았는데. 아, 대지의 기운이? 아, 대지의 기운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네. 대지의 기운. 대지의 기운이 어디 보자. 검색을 잘못했나? 카프라에 대지의 기운. 아, 나오네. 그치, 누가 3에 갈 일이 없지.
예제기운 한 130 정도 팔면 되겠다. 130 정도 팔고, 그리고 잡템, 사냥 후 잡템이 있는데 그거는 일단 상점에 다 올려놨고요. 잡템 오버차지 했을 때, 자, 오버시, 자, 잡템 오버시 얼마에 팔리냐 한번 봅시다. 자, 일단 800, 8249, 8249545 첫 번째 잡템, 두 번째 잡템, 1, 2, 1, 8, 0, 3, 2, 0, 2. 좀 늘려야 되겠는데, 시트를. 자, 7, 7, 5, 9, 7, 1, 2, 5. 창고. 자, 8200182.
1138508. 자, 판매. 자, 이러면 일주일 돌면 3억 6,415만 5,061원 1제니가 나오네요. 이게 캐릭터 4개 돌렸을 시, 캐릭터 4개 시정 1퀘, 시정 1퀘 시 3억 6,415만 5,061 제니가 나온다. 요렇게 나옵니다. 하하. 그리고 사용했던 부적 마이너스. 아, 이거 마이너스인데? 왜 마이너스 됐겠지? 그치, 4, 8, 그치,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쳐서 요렇게 벌렸다는 점. 은근 잡템이 따지고 보면 많이 나오네. 잡템을 다 더하면 824945 플러스 18030. 하루에 2시간씩 거진 한 2시간 정도 사냥한 것 같은데, 플러스 1 3 8 0 8 이러면 잡템만 2600 988 561. 아, 요렇게 나왔다. <coughs> 역시 돈을 벌려면 시정을 돌아야 된다 라는 게 나왔죠.